자, 5번 계속 해볼게. A가 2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고 했어. 0.6이라고 생각하고 실제 값을 구해볼게. 여기에서 A제곱은 얼마입니까? 0.36입니까? 그 다음에 2A-1은 얼마야? 1.2에서 마이너스 1 이렇게 했나? 그러면은 0.2네, 그지? 얘가 더 크네, 그지? A제곱이 더 크네, 그지? 그래서 등장인물 4명 일단 4명 만들고, 그 다음에 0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2a-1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a제곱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2a 플러스 1이 여기 있으면 되죠. 이 상태로 또 그립니다. 힘들다, 그지? 계속합니다. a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 다음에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2a-1보다 크고 2a 플러스 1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가 지금 상정해 놓은 숫자로는 얘가 얼마입니까? 이 숫자가. 얘가 지금 0.36이죠. 0.36. 그 다음에 0.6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해도 돼. 얘가 지금 얼마냐? 1.2잖아, 얘가. 1.2. 그럼 이거 하면 2.2거든? 맞지? 그럼 요 사이에 두 개 들어가죠. 맞지? 1도 들어가고 2도 들어가잖아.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야. 마지막이야. 6번. 6번. 아, 하나 더 있나? 끔찍하다. 야, 하나 더 있다. 2a-1이 1 되는 케이스도 생각해야 되죠. 정수 한 개라서. 아, 끔찍하네. 그러면은 넘어갔어. 그럼 a가 1인 거죠. 1. 이건 또 편하다, 그지? 얘는 할만해, 그지? 다 때려 넣어버리면 되죠. 0과 1과 1과 3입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되지? 0, 1, 3 해놓고 파란색 하러 갑니다. 파란색은 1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 다음에 초록색 하러 갑니다. 초록색은 0에서 시작해서 3에 도달해버리면 되죠. 이렇게. 되겠지? 얘도 안 된다는 거 알겠지? 얘가 뭐지? 그냥 계산 뭐 잘못했나? 0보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1보다 크고, 아, 이거 잘못했네. 쏘리. 잘못했다, 그지? 0이 겹치는 게 아니라 1이 겹치거든. 잘못했어. 여기 이렇게 해줘. 그러면은 요 사이에 뭐밖에 안 들어갑니까? 2밖에 안 들어가지. 공통이 2밖에 없어. 그래서 얘 됩니다. 1 돼도 되네, 그지? A가 1 돼도 됩니다. 자, 다음에 7번 마지막이다. 요번에는 2a-1이 누구보다 크다? 1보다 커버려, 요번에는. 그럼 계산하면 넘어갔어. 2, a가 1보다 크다.
맞지? A가 1보다 크다. A가 1보다 크면은 아무거나 잡으면 되잖아, 그지? A가 1보다 크다고 했어. 근데 루트 2보다 작네? 아, 저것도 고려해야 되네. 그럼 뭐 있냐? 1.1 같은 거 해볼까? A가 1.1이라고 상정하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버리자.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거는 딱 두 개밖에 없지. A제곱이랑 그 다음에 2a-2랑 요것만 고려하면 되는 거잖아. 되겠죠? A제곱은 얼마가 됩니까? 1.21 됩니까? 그럼 얘는 2.2에서 뺐으니까 1.2 됩니까? 얘가 더 크네, 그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얘가 0이고 2a-1이고 그 다음에 a제곱이고 그 다음에 2a 플러스 1이고. 이해됐지? 마지막이다, 마지막. 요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지난번에도 이거 풀어줬었는데 끝까지 안 풀었나? 끝까지 풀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버리면 되죠. 근데 아까 숫자가 얼마라고 했어? a제곱이 지금 1.21이라고 했잖아. 얘가 1.2라고 했잖아. 이게 아무거나 숫자로 상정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전부 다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아무거나 하나 넣었을 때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맞지? 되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2a니까 2.4에다가 3.4네, 그지? 3.4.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 사이에 뭐 들어갑니까? 2도 들어가고 3도 들어가죠. 맞지? 그럼 마지막 거도 지금 안 된다는 거 알겠어? 이렇게. 이해되죠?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답으로 찾아야 되는 건 누굽니까? 여기서 찾았던 거 a가 2분의 1. 그 다음에 a가 1. 사실 이거를 이 대충 풀어보면 있잖아. 정수가 아니라 실수잖아. 그럼 이렇게 범위로 나오면 답이 뭡니까? 답이 없죠, 어차피. 정수면은 답이 있는데 실수라고 나왔잖아. 그럼 범위로 나오면 그 사이에 실수가 얼마나 많은데. 답이 안 돼. 그래서 사실은 2a-1이 0 되는 거랑 2a-1이 1 되는 거 이 두 가지 케이스로 그냥 바로 풀어버리면 되는데 우린 뭐 부등식 공부하러 왔으니까 이렇게 푼 거다. 됐죠? 그래서 저거 두 개 더해달라니까 답은 2분의 3.